여기는 공유 오피스예요. 어, 미노로역 근처에 있는데 이 사 층 건물 중에 이 층에 우즈벡 최초의 공유 오피스가 있어서 한번 들러봤습니다. 뭐 붙여놨는데, 어이, 오피스 이상하긴 했네. 그라운드 제로 닷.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타슈켄트 최초의 공유 오피스예요.
오,
그라운드 제로라는 이름이고, 한국에서도 공유 오피스를 가본 적이 없어서 딱히 비교하기는 쉽진 않지만, 어, 우즈베키스탄의 요즘 스타트업이 대세라 오픈한 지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많은 젊은이들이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어,
예.
근데 내부의 뭐 시설들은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되고, 제일 궁금하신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 비지정석 같은 경우는 월 백십만 숨이고, 어, 지정석을 할 경우에는 월 백구십만 숨 일 인당.
어.
뭐 회의실이나 기타 강의실 같은 것들은 필요에 따라서 어, 시간 단위로 임대를 해서 쓰는 것 같아요. 어, 타슈켄트에 이런 쉐어 오피스가 지금 그라운드 제로라는 브랜드로 한 세 개 정도 있다고 하네요. 어, 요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서점과 연계된 공유 오피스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별도로 구획된 실 같은 경우는 책상이 몇 개 들어가냐에 따라 가지고 책상 한 개당 백구십만 숨 곱하기 책상 개수로 계산해서 월 임대료가 책정이 되고, 한국에서 단기로 출장 와서 만약에 이제 호텔에서 일하기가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공간들을 활용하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
아, 요거, 요거.
시간 단위로도 아마 될 것 같은데,
거의 일 인당 백구십만 원. 그러니까 인터넷 있는 가격은 미끼야, 미끼.
인터넷은 이제 백 메가비트 속도.
<laughs> Это ваш офис? 오, 유튜브. Это что такое?
А, это, это вещь. А, вот это лампа.
Лампа для чего?
Ну, для съемки. Мы дизайнеры.
Дизайнеры?
Это вот офис полностью делали мы. Как вам?
아, да?
Да.
아.
어, 젊은 비즈니스맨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서점에 붙어 있는 공유 오피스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비지정석 같은 경우에 월 백십만 숨, 그리고 이곳은 서점이 위주고 어, 별도로 회의실을 시간당 십만 숨에 어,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어, 온라인 컨퍼런스도 가능한 그런 공간들이 있으니까 어, 뭐 호텔 컨퍼런스 룸 사용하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이곳에서 원격 회의 같은 출장 오신 분들 사용하시기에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좋네. 주차도 많고.